음.
네, 저희 혹시 먼저 인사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아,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셀피쉬 클럽의 이제 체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오늘 같이 지티에이 프로젝트, 저희 이제 논의 오늘 할 프로젝트 담당 같이 하시는 송구스 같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플랭 피오 맡고 있는 줄리라고 하고요. 오늘 마이크 대표님이랑 같이 <laughs> 참석했습니다.
제 소개도 해주셨는데 <laughs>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가 혹시 그 시작에 앞서서 저희가 약간 복기용 그리고 약간 저희가 모든 과정을 좀 팀 내에서 공유를 하고 있어서 이 회의가 혹시 녹화가 돼도 괜찮으실지 먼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SELFISH CLUB 저희가 제안 드렸는데 SELFISH CLUB 알고 계시다고 말씀 주시고 또 미팅도 진행해보면 좋겠다고 긍정적으로 검토해 주셔서 이렇게 미팅 감사하게 진행하게 됐습니다.
아, 네.
혹시 평소에 셀피쉬 클럽을 어떻게 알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냥 페이스북 같은 데서 막 거기서 활동하시는 분들의 글 같은 거 보고, 아, 되게 뭔가, 어, 시장의 흐름을 잘 읽으시는 분들이구나 정도 인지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뭔가 또 알고 계시다고 말씀도 주셨고, 저희가 제안서도 사전에 한번 전달 드렸는데, 혹시 보시고 좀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아니면 설명이 좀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저희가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좀 궁금했던 게 일단은 사실 어, 시장에 여러 가지 영어 서비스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랑 같이 하고 싶으신 이유가 일단 좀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거기서 이제 어떤 니즈들을 니즈나 관점에서 뭐 영어 교육에 대한 니즈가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음, 네.
네.
저희가 일단 어, 아무래도 뉴욕 진출을 어, 시월 달에 하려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실생활 영어부터 비즈니스 영어까지 좀 다양하게 학습을 하고 싶은 니즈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화 위주로 진행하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영어 어플들을 열어 보다가 플랭을 발견했는데 어, 플랭이 이렇게 에이아이 회화 기반으로 되게 학습도 잘 되고 또 이렇게 파트를 들어가 보니까 비즈니스 영어도 이렇게 공부할 수 있는 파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진행해보면 너무 좋겠다 싶었고 또 아실지 모르겠지만 셀피쉬 클럽이 사실 에이아이 마케팅 위주로 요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에이아이 영어 회화 서비스랑 같이 하게 되면은 어, 되게 시너지가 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사실 뭐, 어, 좀 에이아이라는 거랑 비즈니스 영어 이런 것 때문에.
네, 그 위주로 조금 또 생각을 해보게 됐고 또 실제로 어플도 써봤는데 저도 너무 좋았어가지고 또 그 기억이 있어서 네, 협업 제안 드리게 됐습니다.
음. 음.
시장에서 그 스픽이라든지 뭐 아, 아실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하고 링글도 있고 스픽도 있고 이제
링글이나 스픽 같은. 음.
음.
그런 것들도 좀 비교를 해보신 상황인지 그냥 편하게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어, 일단은 저희도 어, 스픽이나 링글 쪽도 되게 관심이 있었는데, 약간 또 사실은 그중에 또 한 곳은 협업 저희가 논의도 한번 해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약간 서로 이제 어, 핏을 좀 맞춰보고 약간 논의도 해봤을 때, 어, 뭔가 어, 그쪽에서도 약간 지금 파트너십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이 또 있다 보니까 조금 다음을 기약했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있었고, 저희도 또 그리고 어, 예를 들어 저희는 이제 시월에 미국 진출이 예정되어 있다 보니까 파트너십을 사실 삼 개월 이상 정도 좀 같이 해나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일정 조율도 조금 어, 필요한 부분이 있었고 해서 네, 조금 더 적합한 파트너사 현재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 그 보내주신 거를 봤는데 저희가 뭔가 좀 지원해 주, 해주길 좀 원하시는 게 뭐, 그 프리미엄 이용권 정도인 건가요? 어, 어떤 걸 좀 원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거는 저희 지티에이 팀이 지금 열한 명이 있고요, 인원이. 그 열한 명이 삼 개월 동안 저희가 시월에 미국 가기 전까지 학습할 수 있는 그 이용권을 조금 지원을 받고 싶은 상황, 상황입니다.
아마 다른 데랑 논의하실 때 삼 개월 이상 하는 게 좀, 어, 협업의 어려움이었다는 건 좀 그 이상 같은 코어나 이런 걸 원하시는지, 원하시는 부분도 있는 걸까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조금 삼 개월 이상 저희가 어, 말씀드린 방향대로 방향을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지원을 또 받으면서 저희도 삼 개월 동안 콘텐츠 발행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지원 가능한 뭐 씨알엠 마케팅 부분이라든지 뉴스레터 이런 것도 좀 프로젝트 이제 끝날 때까지 조금 더 같이 가지고 가고 싶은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저희가 프로덕트 중에 이제 공유회나 챌린지 같은 것도 있는데 이 공유회라면 저희가 직접 해봤던 어떤 경험 같은 거를 직접 다 공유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티에이 프로젝트도 저희가 뉴욕 다녀오면은 이거를 다 공유를 하게 될 텐데 그때 이제 파트너사도 소개하면서 아 같이 영어 지원해 주셔서 저희가 이만큼 영어가 성장했고 어, 그래서 이런 좋은 파트너십 맺었다 이런 것도 같이 좀 홍보하는 방향도 생각하고 있어서 삼 개월 이상으로 지금 좀 잡고 있습니다.
저, 저는 사실 자세하게는 셀피쉬 클럽에 대해서는 좀 모르다 보니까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그, 혹시 이 조직은 영리 목적인가요?
네. 제가 잘 못 들었습니다. 혹시 한 번만 더 말씀.
영리 목적인가요? 혹시 이 조직이?
영리 조직이요?
네, 그러니까 활동을
어, 네, 저희 말씀드리자면은 영리 쪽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저희가 그 구독료만 이렇게 지, 뭐, 저, 사실 구독료라고도 할 것도 없죠. 저희 서비스를 이제 드리는 거니까 뭐 그런 것들만 지원을 해서는 사실 뭐 영리 목적이면은 이게 영- 영리 목적이 달성이 잘 안 될 것 같은데 혹시 다른 수익 모델이 좀 있으신지. 제가 질문드리는 요지는 혹시 그러니까 이, 이 셀피쉬 클럽의 그런 생리라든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또 이해해야지 저희가 또 파트너십으로서 뭔가 어, 서로서로 윈윈할 수 있는 부분을 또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취지에서 질문을 드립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주로 어떤 수입원이나 이런 프로덕트 같은 게 조금 궁금하신 상황이신 거죠?
네네네, 맞아요.
네네. 저희가 원래 같은 경우는 약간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유회랑 약간 저희 셀피쉬 이름 자체가 좀 이기적으로 공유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의 경험을 직접 나누면서 그걸로 이제 처음에 시작을 했고 지금은 그게 상품화되어서 이기적 멤버십이라고 이 공유회랑 챌린지를 좀 참여할 수 있게끔 사람들을 어, 멤버십을 통해서 좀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천 명 정도 멤버십 가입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공유회도 저희가 무료로도 이렇게 어, 공유를 하기도 하지만 유료 상품으로도 이 공유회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또 챌린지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에이아이 마케팅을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 에이아이 영상 만드는 그런 과정들을 같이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또 구매를 하시도록 유도해서 네, 구매해서 챌린지 진행하는 방향도 진행하고 있고요. 또 요즘에는 에이아이 영상을 저희가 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번 미국 프로젝트도 마찬가지고요. 그 이제 브랜드에서 원하시는 에이아이 영상 만들어드리고 또 이제 돈을 받는 그런 프로젝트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 수입원은 그렇게 이기적 공유 챌린지랑 그리고 에이아이 영상 제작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이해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앞으로 해나가면 될까요?
어, 네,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거는 사실 지원을 받고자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플랭 이제 프리미엄 혹은 부스트 상품으로 조금 열한 명 지원을 해주실 수 있으실지 삼 개월가량 그게 궁금하고요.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방향은 이제 제안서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저희가 콘텐츠 아무래도 실제 후기 콘텐츠를 공유 이제 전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인스타그램 계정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약간 공동 작업자식으로 업로드하는 방향으로 저희 팀원 열한 명이자 또 한 팀이 영어 이제 실제로 공부하면서 삼 개월간 성장해 나가는 그런 성장기 콘텐츠를 저희가 최소 월 일 건 발행하는 방향으로 일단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수량은 저희가 나중에 협업하면서 또 조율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홍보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유회도 진행할 예정이라 거기서 파트너십 이제 저희 같이 진행했다 하고 파트너사로서 플랭 소개드리고 또 저희가 뉴스레터 같은 경우도 칠천 명 정도 이제 구독자 보유한 뉴스레터가 있어서 그런 쪽에도 단독 홍보 진행하고 그리고 카카오 플러스 친구 혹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보유한 오픈 채팅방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도 지속적으로 좀 파트너사 홍보하고 저희 성장 과정도 계속 공유하는 방향으로 진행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뉴스레터나 플러스 친구 이런 거 할 때 컨텐츠를 그 SELFISH CLUB 측에서 직접 제작을 하셔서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아, 근데 사실 해봐야 뭐 아는 부분이긴 하지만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라고 좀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이런 협업이 그 저희가 뭐 저희가 뭐 그런 구독, 구독 모델을 프리미엄이나 부스- 부스트로든 뭐든 이렇게 지원 드리는 게 아주 대, 어, 물론 금액 비용이 나가긴 하지만 저희 입장에서도 광고비나 이런 걸 솔직히 생각을 했을 때는 아주 대단히 큰 비용은 또 아니기도 해서. 그런데 이제 홍보 효과가 또 있잖아요. 홍보 효과가 충분히 또 나올 수 있다면은 사실 뭐 뭐 조그만 홍보, 홍보 효과만 나와도 그 투자 대비 수익은 훨씬 나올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일단은 긍정적이고요. 그 모델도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또 좀 추구하는 방향이 요즘 다른 회화 서비스들도 물론 추구한다고 말은 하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영어 회화 실력이 가파르게 상승하는 걸 좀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제대로 또 저희 서비스가 제일 잘한다는 거를 좀 홍보하기가 좀 힘든 부분도 있기는 해요. 왜냐면 저희가 지- 진짜 여기 셀피쉬 클럽에서는 다 다른 수익 모델이 있지만 저희가 직접 고용해가지고 뉴욕을 보낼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이렇게 뭐 어떻게 협업을 해가지고 한다면 저희로서도 굉장히 좋은 그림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도 좀 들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럼 어, 물론 해봐야 알겠지만 그 삼 개월 정도를 근데 기간을 삼 개월 정도를 생각하신 이유는 혹시 있으신가요?
네, 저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뉴욕에 이제 가게 되는 날짜가 저희가 시월 십이 일부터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영어 학습을 진행하려다 보니까 지금부터 약 삼 개월이라서 삼 개월로 네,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근데 이런 뉴욕에 가거나 뭐 이런 것들이 이벤트가 좀 어느 정도 있으신가요?
아, 뉴욕에서 저희가 가게 되면 하게 되는 일들 혹시 궁금하신 상황일까요?
그렇다기보다는 물론 그것도 사실 궁금하기도 하지만 그 그렇게 저희 이런 영어 회화 서비스를 써가 써서 뭔가 활동을 하는 그런 활동들이 어, 자주 있는, 있나요? 아니면은 이번 일회성으로 하는 그런 부분인가요?
아, 저희가 영어 회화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지금 당장 저희 말씀드린 뉴욕 진출 프로젝트를 위해서, 네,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혹시나 원하시는 경우에는 파트너사에서 저희가 또 지속적으로 협업 가지고 가고 있기도 하고요. 또 저희가 예를 들어 지금은 뉴욕 진출이지만 앞으로도 글로벌로 계속 다른 나라들도 가려고 하고 있어서, 그때도 영어는 필수적이고, 또 그때마다 저희는 프로젝트 단마다 팀원이 또 바뀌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때 또 다른 팀원들이 교육이 좀 필요하다 하면은 또 다른 그때에 맞는 그런 협업도 같이 진행할 의사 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사실 조금 더 긍정적으로 봤던 게 저희가 타겟하는 그 학습자가 중급 영어 학습자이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스픽이랑 좀 제일 다른 부분이 스픽은 조금 초급이랑 초급 컨텐츠에 에이아이가 붙어 있다면 저희는 중급 컨텐츠에 에이아이가 붙어 있어서 사실은 시장에서 봤을 때는 진짜 막 알파벳도 잘 못 쓴다든지 아니면은 뭐 hello 이런 것도 못한다는 분들께는 저희 서비스가 적합하지 않다고 저희도 판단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문장 말하기를 먼저 하다 보니까 이제 중급 학습자들에게 더 적합하고 또 이제 초급은 사실은 그런 이제 강의식 위주의 그런 컨텐츠로도 어느 정도까지는 쉽게 실력이 향상되는데 중급 학습자는 정말 갈 곳이 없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부터는 정말 좀 지난한 훈련의 과정이 필요한데 대부분 다른 영어 서비스들은 거의 뭐 재미를 추구하다 보니까 중급 학습자들이 원하는 걸 달성하지 못하는데 저희는 이제 유저분들도 중급 학습자들이 많고 뭐 전문직이나 이런 분들이 많아서 그런 분들이 또 되게 꾸준히 사용을 하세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셀피쉬 클럽에 모이는 분들도 되게 자기 개발이나 좀 커리어적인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 좀 저희랑 훨씬 색깔이 잘 맞지 않을까? 저는 이런 기대 때문에 사실은 조금 더 긍정적으로 이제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영어 학습적인 이론들에 대해서 아마 또 잘 아시고 저희한테 요청 주셨나? 약간 이런 <laughs> 생각도 좀 했었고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저희도 그래서 뭔가 저희 안에서 이제 평가를 하자면, 아, 나는 막 초급이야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다 일을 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그, 말씀 주신 것처럼 알파벳을 모르거나 그런 정도는 아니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저희는 어쨌든 미국을 정말 가기로 확실히 티켓까지 다 끊어둔 상황이라, 어떻게든 이 영어 실력을 정말 향상시키고, 저희가 또 말씀드린 것처럼 이 과정을 다 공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로 과정 공유하기 위해서라도 저희가 좀 실력 향상이 확실히 돼야 되는 팀이라서, 그런 측면에서 뭔가 성실도 책임감 같은 건 조금 더 보여드릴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저는 좀 더 그 진짜 잘 됐을 때 미래, 사실 이거는 진짜 해봐야, 뭐든지 해봐야 아는 거지만, 진짜 잘 됐을 때는 되게 굉장히 좋은 파트너십이 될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지금은 단순히 뭐 구독, 구독을 좀 지원을 해드리지만, 저희가 만약에 이게 진짜 마케팅 채널로서 정말 유용하게 작동을 한다면 저희가 사실 돈을 안 드릴 이유도 없거든요. 좀 지원을 해드리고 뭐 뭔가 운영을 하는데 보- 보탬이 된다거나 저희가 또 인적 자원을 뭐 지원해준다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또 이제 상황에 따라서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뭐 뉴욕에 가시면 삼 개월 동안 하시는 그 그런 것들이 많이 홍보나 이런 효과가 좀 잘 일어나게 서로서로 또 도와가지고 해서 좋은 그림 만들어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굉장히 긍정적으로 봅니다.
아, 네. 긍정적으로 너무 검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까 월 일 회 피드는 인당 월 일 회일까요? 아니면
아, 저희가 사실 SELFISH CLUB 단체 계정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 올라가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혹시 개인도 조금 원하시는 상황이실까요?
아, 아, 뭐 사실 저희는 그 노출수가 많으면 당연히 도움이 돼서 채- 네, 그렇긴 하죠.
음.
뭐 하면 너무 좋, 좋은 거긴 한데 근데 일단 이게 또 그 각각의 구성원들이 너무 부담스러워하면은 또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어떤 그 적정 수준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저희는 뭐 그런 부분에 대해 정보가 없으니까 그거는 어, 셀피쉬 클럽에서 해주시면은 아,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일단은 단체로 이제 진행을 생각하고 있지만 이 부분은 아마 저희 팀원들이랑도 체크하고 혹시 협업 진행하게 되면 또 조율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는 궁금한 건 많이 물어본 것 같아요. 한번 저 긍정적으로 저희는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도 사실 플랭이랑 협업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그러면은 혹시 조금 더 혹시 고려 필요하신 경우에는 저희한테 제가 이제 피오님께 전달드린 메일 통해서 회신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혹시 바로 파트너십 이제 체결 원하신다 하시면 저희도 팀 측에 전달해서 같이 그 관련된 네, 논의 앞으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일단 뭐 해봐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냥 뭐 돈, 저희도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프로젝트는 아닌 것처럼 보여서 빨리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네, 좀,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어, 앞으로 진행을 하는 걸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조금 더 논의를 해보면 될까요?
네,
음, 네, 그렇게 하시죠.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도 내부팀에 전달해서 또 피오님께 한번 메일 드리고 관련해서 계속 소통 진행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소통은 혹시 피오님과 계속 진행하면 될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도 네, 영어 실력 같이 <laughs> 향상하고 좋은 파트너십 계속 맺어갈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네, 메일로 계속 뵙겠습니다.
네,
네.
네, 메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